안녕하세요. 보띠맘 티비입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할 부분은 바로 돌 선물입니다. 돌 선물하면 돌반지를 주로 생각하시는데요. 요즘 돌반지 가격이 엄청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돌반지 선물하기도 참 너무 비싼 금액이고 받는 저도 약간 좀 미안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제 또래의 친구들한테 돌반지 선물을 해달라고 하기에는 너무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십만 원대 이하선으로 돌 선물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받는 저도 부담스럽지 않고 주는 분도 부담스럽지 않은 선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음, 제가 받은 선물 중에 다섯 가지를 추렸는데요. 이 다섯 가지는 아기도 잘 사용하고 가격대도 합리적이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주방놀이인데요. 제 뒤에 보이시죠? 바로 이게 주방놀이입니다. 어, 처음에 이 주방놀이 선물을 받았을 때 아기가 과연 좋아할까? 아직 생후 십이 개월 정도인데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진짜 좋아합니다. 개월수가 올라갈수록 점점 아기가 이거를 활용하고 노는 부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엄마가 하는 부분을 요즘 자주 따라하려고 해서 그런지 이 주방놀이는 진짜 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아기가 혼자서 막 이렇게 후라이팬 같은 놀이도 하고 이런 집게 같은 것도 이렇게 조리하는 것도 따라하고 엄청 꿀, 꿀, 꿀 선물입니다. 가격대는 십만 원 이상도 있고 십만 원 이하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잘 보시고 선물할 때 가격이 합리적으로 어떤 부분이 좋은지를 체크하셔서 선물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주방놀이는 진짜 최고입니다. 특히 여자 아기여서 더 좋아할지 고민이신 분들이 있을 텐데 남자 아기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저희 집에 온 현서랑 똑같은 나이 또래의 남자 아기도 더 신나서 노는 걸 보면 남녀 구별 없이 선물해 주셔도 너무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두 번째 네. 퓨처북인데요. 어, 퓨처북은 저도 선물을 받고 알게 됐어요. 바로 짜자자장 보이시나요? 네, 이게 퓨처북이라는 건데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볼펜 같은 게 있어요. 이 볼펜이
상어가족 친구들.
지금 배터리가 다 나가서 그만큼 저희 아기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배터리가 금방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시작이 되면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여기서 보면 전화놀이, 자동차 놀이, 자동차 놀이, 어? 이런 뭐 인사, 뭐 심지어 노래도 있고 동화도 읽어주고, 이렇게 이거를 탁 찌르면 볼드저 뭐 이러면서 알려주더라고요. 비행기 하면서 소리도 나고. 그래서 아기가 이렇게 지-, 이렇게 톡 터치하면서 재밌어하는 게 아주 좋아하는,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누르면 소리가 나서 너무 좋아하고, 특히 차에서도 이렇게 누르면서 가기 때문에 차에서도 이동할 때 너무 좋은 장난감 중에 하나예요. 어, 이거 뭐 핑크퐁 말고 코코몽, 뭐 뽀로로, 뭐 이게 종류는, 종류는 다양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너무 이게 마음에 들어서 세 개를 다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가격대는 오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오만 원대인데 너무 괜찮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저 돌 선물로 받았는데 저도 어, 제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누르면 막 소리가 나고 노래도 나오고 단어도 나오고 영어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이제 생후 십이 개월부터는 조금 말하는 부분이나 이런 음악적인 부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오래 쓸 수도 있고 아기가 너무 좋아해서 선물해주기 너무 괜찮은 아이템 중에 하나랍니다. 근데 진짜 좋아요. 아까 보셨죠? 배터리가 없어진 거. 그만큼 아기들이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자, 이제는 세 번째. 가장 무난한 선물인 것 같아요. 음, 다 보면 기본으로 다 선물해 주시더라고요. 바로 영어 동화책 시리즈입니다. 어, 이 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움직이면서 막 영어가 있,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움직여서 아기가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나왔다 들었다. 제가 영어를 읽어드리고 싶은데 발음이 구려서 읽지는 않고 아기랑 있을 때만 읽-, 읽어주는 책인데 아기가 너무 좋아하고 괜찮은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어 동화책 중에 이렇게 뭐 움직이는 책이나 아니면 뭐 노-, 눌러, 누르면 노래가 나온 책 중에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선물해주기 참 괜찮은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가격대는 오만 원 정도로 있고요. 오만 원 이하도 있기 때문에 신중히 선택하시고 전집으로 선물해 주시거나 단품으로 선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걸음마 신발. 이 걸음마 신발도 무난한 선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아기가 이제 돌이 지나면서부터 걷기 시작해요. 그래서 신발은 꼭 필요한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아직 걸음마를 처음 시작할 아기들한테는 신발이 다소 무거울 수 있고 걷기 아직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걸음마 신발은 이렇게 양말 형태로 된 신발이어서 걸을 때 너무 편하고 가볍기 때문에 아기가 낯설어 하지 않고 잘 걷더라고요. 음, 사이즈도 개월수에 따라서 정-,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를 몰라도 아기의 개월수가 십삼 개월이면 십삼 개월 몇 개월 사이에서 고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걸음마 신발도 선물해주기 참 괜찮은 선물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바로 짜자잔! 이게 뭔지 아시나요? 네, 바로 아기 청소기인데요. 이 아기 청소기는 진짜 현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음, 생후 십이 개월부터 저, 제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청소를 하면 자기도 청소를 하겠다고 따라하고, 제가 물걸레질을 하면 물걸레질을 하겠다고 따라하는 지금 개월수인데, 이거는 이렇게
One, two, three, four. Put away toy on.
하고
Off.
이렇게 청소기 소리도 나고 노래도 나기 때문에 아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One, two, three. Let's clean.
하고
Whoa, oh, oh.
계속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소리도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
Cleaning up the rainbow red.
그래서 만약에 소리 줄이고 싶으면 이런 부분도 줄여주시면 돼요. 어, 이 장난감을 추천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기 청소기 하면 진짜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아기 청소기 장난감을 치시면 종류도 너무 다양하고 물걸레질 청소 장난감도 있고, 보시고 그 가격대에 맞게 선물에 부담되지 않는 가격대에 맞게 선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아기 청소기를 너무 좋아해서 친구가 따로 이제 물걸레 세트 청소기도 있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선물해 준다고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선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대 면에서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받는 저도 너무 미안해하지 않으면서도 기쁘게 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제품 중에, 제품들이고요. 아기가 오래 쓸 수도 있고 너무 좋아하는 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혹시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추천해주고 싶다, 어, 돌선물에는 이복, 이것도 너무 좋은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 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좋은 후기와 육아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